유부녀인 줄 알면서도 팀장님이 저에게 다가와요. 이 남자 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키스는 괜히해서 2회 만에 벌써 난리 난 이유. 생계를 위해 애엄마라고 거짓말하고 회사에 들어왔는데 하필 팀장님이 며칠 전 운명적인 키스를 한 그 남자? 완벽주의자 팀장 공지혁은 고다림이 유부녀란 사실에 머리로는 밀어내려 하지만 심장은 멋대로 그녀에게 반응하고 말죠. 결국 2회 엔딩에서 그녀의 이력서를 보며 의심을 시작하고 맙니다. 과연 공지혁은 고다림의 비밀을 파헤칠까요? 위기에 처한 고다림은 가짜 남편인 남사친 김선우를 호출할 거고 세 사람의 아슬아슬한 삼각관계가 드디어 폭발 직전입니다. 과연 고다림은 이 거짓말을 언제까지 지킬 수 있을까요? 궁금하시다면 아래 영상 클릭! 더 많은 드라마 예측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